첼섭에서 키울 거냐고? 첼섭에서 해야죠. 나 옛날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 백구십오까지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드디어, 저도 드디어 렌을 키우네요. 렌은 개사기입니다. 자, 렌 무기, 보조무기 안 쓰는 거 봤습니다. 나, 나도 렌을 한번 키워보자. 얼마나 사귈까. 저번에 백구십오까지 딱 키워놨거든요. 근데 그때도 사 차까지 키우는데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거든? 이거 심지어 스라벨 코디까지 다 해놨죠. 아, 이게 딱 여기까지 해놨네. 자, 요거를 딱 먹어주면 되겠죠? 이백육십까지. 제가 볼 때 오늘 금방 됩니다. 오늘 안에 찍을 수 있어요. 시간 많이 남을 겁니다. 그리고 또 테라 블링크가 또 된다고 하더라고. 이 얼마나 편한가. 됐다. 나 이백이 돼버렸어. 어, 드디어 유랑자의 여행기. 드디어 드디어 이거를 다 받을 수 있어. 나도 이제야 이 렌 이벤트를. 와, 개사기다. 사기캐의 향연이 시작된다. 새로 육성시 지정 아니어도 하버 부스터 사용되나 보네요. 하이퍼버닝 부스터 설명서를 이게 옛날 것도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번 거는 그냥 되더라고요. 전직이다. 매화검 절기. 근데 의문의 결계를 받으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면? 어, 잠깐만. 어, 이거 얼마 안 남았네. 어, 초고속 성장. 저를 딸농으로 보내주세요. 딸농 스물여섯 개입니다. 이거 예인을 바꿔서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바꿔요? 쓸심? 아, 쓸심 챙겨가자. 야, 이게 쓸심이 안 나왔어? 이거 레전드 상황이네. 쓸심이란 게 존재하지 않는 세계관인가? 쓸심이 또 안 나왔어. 이런 개... 말이 안 되잖아요. 음, 더 까면 그만이야. 어차피 코강 해야 되긴 해가지고 미리 까두면은. 와, 야, 두 개 나왔어. 장난 똥 때림? 님들 얘는 코강 뭐뭐 해야 됩니까? 아, 그래도 나름 패섭에서 했었는데. 자, 가자. 잠깐만. 이게 우클릭으로 바뀌는 건가요? 이거 어떻게 바꿈? 윙, 윙. <laughs> 너무 사기 아닙니까?
설치기가 심지어 스무 번을 왔다 갔다 해도 돼. 하이퍼 스탯 안 찍었다. 아니 아직도 일곱 번이나 남았다고 설치기가? 피씨방에서 하면 팔십 퍼센트 더 받는데 아쉽구만. 저도 그 생각은 했죠. 근데 뭐 방송 때려치고 피씨방에서 레벨업 좀 빠르게 하겠다고 그냥 뒤에서 조질 수는 없잖아? 피방 방송하면 되지. 크크, 그 생각을 못했네요. 그죠? 야, 근데 이건 그냥 너무 사기야. 그냥 속삭인데 더블 점프까지 된다? 얘는 그냥 사실 그냥 기본템만 가지고 보스 한번 가보고 싶긴 해. 얘가 아이템 버닝까지 있었으면 얼마나 끔찍했을까. 졸라 빨리 잡는 것 같은데? 보통 홀리 심볼 한 사이클 안에 끝내나 원래? 그 정도 아닌데 원래? 정쿠 왜 이렇게 많음? 정쿠가 왜 이렇게 많냐고? 그거를 안 써서 그래. 약간 그냥 브이아이 그 엠브이피 그걸로 사냥해서 그런 듯? 한번 네 배 쿠폰 쓰면은 세 배 쿠폰 손대기 싫어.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현장 오 일 뒤에 사라진다고? 그냥 그냥 연장하죠. 쉽지 않습니다. 어, 겨울이 되면은 솔직히 한 번 더 할 것 같긴 함. 겨울에 또다시 이제 첼섭이 열리고 하면은 그때는 십이월 초에 그냥 고민 안 하고 바로 때릴라고. 나 이거 좀 애매하게 고민하다가 해가지고 좀 손해봤어. 그냥 이제 으 할까 말까 익 악 윽 그러다가 유월 중후반쯤에 했거든? 개손해봄. 지금부터 쭉 유지하면 이득인데 아니야, 그동안 사실 그걸 쭉 유지할 그건 없어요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뭔가 버닝 이벤트를 하면은 충분히 할만한데 굳이 버닝 아니면은. 근데 약간 그 중후반을 약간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손해를 본 거지 사실. 전투력 이십사만. 잠깐만, 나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의 후원으로 이 아이에게 행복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쓰시던 무기, 보조무기 안 쓰는 거 버리는 렌템 받습니다. 사실 얘는 그것도 문제예요 지금. 얘는 mastery 코어도 다 뚫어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 사실 얘한테 쓸 게 어딨어. 배틀메이지 조각 다 매겨가지고 키워야 되는데. 졸라 졸라 빠르긴 하네. 이거 나가서 레일른까지 그거 좀 밀고 와야겠다. 아, 너무 편하다. 그냥 킥다운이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섀도우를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요즘 좀 손가락이 슬 아파오기 시작하거든 이제? 이렇게 꾹 누른다는 거 자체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근데 그래도 앱솔 무기 받는 건 그래도 좀 그렇지. 그래도 앱솔 무기는 아니지. 내가 지금 무슨 고민을 하는 거야? 그래도 앱솔 무기는 아니지. 오, 야 잠깐만. 아이고 이거 그게 있네. 밑에 발자취에서도 못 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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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올리고 싶어가지고 여태까지 어떻게 기다렸냐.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잇! 아직 한참 남았어. 아직 열여덟 번 남았어요. 얘 미션 깨면 유니크 보장도 줌. 아 진짜? 전투력 아까 이십사만이었는데 육십만이 됐어. 어, 야 데미지 스킨 이쁘다. 어, 왜 벌써 약간 호감이지? 살짝 열받네. 아 이거 렌이 좀 잘 뽑히긴 했다. 이쁘네요. <laughs> 데몬슬레이어도 리마스터하면 멋있어지지 않을까요? 데몬슬레이어 버릴 확률 오 퍼센트 상승. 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속싸기가 이래서 좋긴 함. 그러니까 사실 속싸기가 좋다라는 말을 진짜 얼마만에 들어본 거지? 레인이 두 번째 하버 캐릭으로 메르랑 데벤저 중에 뭘 더 추천하시나요? 지금은 메르가 맞지 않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은 이제 데벤저는 뭔가 변경점이 올 수도 있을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다 정도? 지금은 그게 맞아요. 지금은 메르가 맞아. 이번에 뭐 최종 데미지가 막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고 막 어? 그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아주 안 입고 와요. 아주 얄미워. 음? <laughs> 와, 맛있다. 약간 인간답게 살 권리를 주셨군요, 저한테. 카벨 격파. 아, 카벨을 잡아야 있네. 근데 삼십오를 일단 찍고 나서 카벨을 잡아야 되네? 하드수 같은 거 나도 잡으려면은 그거 하긴 해야겠다. 아이템을 대충이라도 좀 맞추긴 맞춰야 될 듯? 이 아이템 버닝이 있으면은 전투력이 대충 천육백, 한 천사백, 오백까지는 보장이 되는데 대충이라도 좀 맞춰야지 뭐. 내가 이거 하려고 어? 이 주 동안 피씨방 가끔씩 가가지고 어? 그거 해오고. 아니 이거 딸기 농장 얻으려면 피씨방을 갔어야 됐어. <laughs> 딸농 개빠르네. 그죠? 딸농 진짜 빠르지? 내가 본 캐릭터 중에서 딸농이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진짜로? 이 정도로 빨랐던 캐릭터가 있나? 와헌 다음으로 빨랐음. 와헌? 아, 와헌도 설치기가 있어가지고 좀 빠른가? 이거 스물 몇 개 저거 다 쓰면은 레벨 몇 될라나? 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사십오가 되면은 그냥 극성비 다섯 개 먹이면 나 이백육십이야. 그러면 끝나요. 내가 극성비 좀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꼴 방송 날먹. 요거 하고 보스 같은 것도 좀 해봐야지. 오늘은 렌 키우는 거 위주로 좀 하고, 저는 이제 내일은 데몬슬레이어 보스 돌면서 내일은 데몬슬레이어 회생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그걸 봤어요. 제가 그거 데몬슬레이어 딜 순위 성적표, 흔히 말하는 성적표라는 걸 봤어. 허수아비 환산 사십오 등, 카오스 칼로스 딜 효율 사십육 등, 종합 환산 사십삼 등이래. 사십칠 등, 사십칠 개의 캐릭터가 있지 않나? 뒤에서 한 사, 오 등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허수아비 때리는 거에서 사실 데몬슬레이어가 지금 딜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사실 큰일 난 거야. 데몬슬레이어는 그거 awakening을 다 털려면은 허수아비여야 돼, 보스가. 그거 아니면은 awakening 솔직히 실전에서 다 털기 어려운데.
데스를 왜 하지? 저는 데몬슬레이어 시월까진 볼 겁니다. 근데 만약에 시월까지도 진짜 뭐 변화가 없으면은 데몬슬레이어는 진짜 뭘까? 차라리 뭐 얘기라도 해줬으면 좋겠어. 뭐 리마스터 계획이 있다든지, 데몬은 얘네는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뭐 다른 계획이 있다든지, 뭐 얘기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 뭐긴요, 신창섭 피셜 황벨 캐릭터인 거죠. 난 진짜 이해 안 갑니다. 어, 사십이 돼버렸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극성비 개수를 일단 체크를 좀 해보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또 있나? 네 개밖에 없네? 곤란한데 이러면? 이 코인샵에서 하나 살 수 있을 텐데 내가 알기에. 극성비. 근데 이거 하려고 아끼긴 했는데. 다섯 개? 그냥 다 매기고 몸파로 띄웁시다.
피파겜 중이라 아까 채팅 제대로 못 쳤는데 나 같은 경우.
자, 이백육십 됐습니다. 우후! 하이퍼 버닝 끝! 버닝 비욘드는 지정하셨나요? 비욘드는 이미 써가지고 비욘드는 하나밖에 안 줍니다. 자, 들어가 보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 야, 백오십만. 백오십만이면 잡냐? 나 진짜 몰라서 물어봄. 어우, 야, 시원하네. 이제 그냥 이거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지? 님 꼬리 안 피해도 됨. 나 죽었는데? 나 리, 루인포스 쉴드 꼈나? 근데 확실히 그 느낌은 있네요. 형딜이 뭔가 딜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잘 안 나긴 하네. 변신이다! 야, 개세네. 개세네라기보다는 개쉽네. 딱히 뭐 어려울 게 없네요. 그럼 나 이제 유니크 엠블럼 준다 이거지? 호호! 유니크 엠블럼을 준단 말이야? 이벤트 링 레전더리 전용, 육 차 전직 완료하기, 이지 루시드, 사드수 이백칠십. 아, 이백칠십까지 되나? 기간 안에?